데이터 과학, 데이터 과학이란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 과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한 번쯤 데이터 과학, Data science라는 용어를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유행한 그런 용어가 되었고요. 지금 많은 분야에서 이 data science다 라고 이렇게 자기도 data scientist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많은 어떤 연구를 수행하고 이렇게 활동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자, 데이터 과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과학이란 정형, 비정형 형태를 포함해서 다양한 데이터로부터 지식과 insight를 추출하는데 과학적 방법론, 프로세스, 알고리즘, 시스템을 동원하는 그런 융합 분야를 일컬은 그런 용어입니다. 데이터 과학은요, 데이터를 통해 실제 현상을 이해하고 분석하는데 그 통계학과 데이터 분석, 그리고 기계학습과 같은 연관된 방법론을 통합하는 개념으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즉 이제 data science에서는 그 analysis, 분석, 그리고 어떤 구조, structure가 있고요. 그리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만드는 알고리즘, 그 다음 프로세스, 그런 처리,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자동화된 뭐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해결해야 될 어떤 솔루션을 찾기 위한 어떤 solving, 그리고 지식을 발견하기 위한 어떤 knowledge, 이렇게 해서 그 data science가 굉장히 많은 어떤 뭐 이런 분야를 활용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통합적인 개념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과학에서 그 데이터의 구체적인 내용이 아닌 서로 다른 성질의 내용, 그리고 서로 다른 성질의 형식의 데이터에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어떤 성질, 그리고 또는 그것들을 다루기 위한 어떤 기술의 개발에 그런 착안점을 둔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사실은 데이터를 다루고 있는 어떤 굉장히 많은 학문들이 있죠. 그런 분야들이 있는데 그거와 다르게 또 왜 데이터 과학이냐, 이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서로 의견들이 있습니다. 사용되는 기술이 워낙 여러 분야이지 이미 걸쳐 있고, 그래서 뭐 수학, 통계학, 뭐 계산기과학, 정보공학, 패턴 인식, 그다음 기계학습, 데이터 mining, 데이터베이스 등과 관련이 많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도 data science를 또 이렇게 공통적인 이 부분을 연구하기 위해서 많이 이렇게 포함된 형태의 이쪽 영역으로 이렇게 넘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요.
이렇게 크게 컴퓨터 science 이렇게 원이 있고, 그 다음에 math, 그 다음에 statistics 이런 수학과 통계학 쪽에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각 분야의 어떤 도메인, business knowledge 쪽에 또 원이 있습니다. 이 중앙에 위치한 이 교집합 부분이 바로 data science입니다. 물론 이 컴퓨터 science와 math statistics 쪽에 machine learning이 이렇게 또 교집합으로 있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science와 뭐 각 도메인, business knowledge 쪽에 software development가 있었어요. 그리고 기존에 통계학이나 수학을 이용해서 그 business knowledge 쪽에 traditional한 그런 연구, 기존의 어떤 정통적인 연구 방법들이 있었죠. 근데 그 사이에 바로 data science가 있는 겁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여러 분야에 걸쳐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데이터 과학에 대해서 1998년도에 튜링상을 수상했던 그 짐 그레이, 아주 유명한 우리 박사님이 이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데이터 과학이 과학의 네 번째 패러다임으로 정의하고 과학에 관한 모든 것이 바뀌고 있는 이유가 있다. 그게 바로 정보기술과 데이터 범람 때문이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이미 이 정보기술 발달과 함께 데이터가 범람하고 있는 데이터 홍수 시대를 살아갔는데 지금은 이제 더 그때보다 훨씬 더 데이터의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죠. 그 때문에 이 데이터 과학이 네 번째 패러다임이다. 이렇게 과학의 네 번째 패러다임으로 얘기할 정도로 이렇게 데이터 과학에 대해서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과학이 그 생물학, 의학, 공학, 사회학, 인문과학 등 굉장히 여러 분야의 응용으로 이렇게 또 포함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거 유명하신 그 로날드, 그 경제학자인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데이터 충분히 고문하라. 자연은 언제나 자백할 것이다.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데이터를 고문하라는 겁니다. 데이터를 충분히 고문하면요, 그 데이터가 언젠가 답을 낼 것이다라는 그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봤나요? 우리 data scientist, 데이터 과학자, 이 데이터 과학자가 21세기 가장 섹시한 직업이다 라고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고 HBR 이렇게 그 어떤 매거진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렇게 데이터 과학자에 대한 용어를 설명하면서 가장 섹시한 직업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것도 이게 2012년도에 얘기했던 거예요. 지금은 또 이와 관련돼서 여러 기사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데이터 과학자는 섹시한 직업이라고 합니다.
자, 데이터 과학자가 과연 어떠한 일을 해야 되나? 자, 데이터 과학자에 대해서 어떠한 스킬을 가져야 되는지 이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 그림을 보면은 뭐 통계도 해야 되고 프로그래밍 language도 다루고요. 그 다음 데이터를 추출하거나 처리하는 기술, 그 다음 data wrangling, 그 다음 exploration, 그리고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그리고 빅데이터 processing, 그 다음 data visualization, 이런 것들을 다 다뤄야 데이터 과학자다. 뭐 이런 어떤 스킬들을 이렇게 나열한 그림입니다. 물론 여기에 모든 것을 다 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특화된 어떤 스킬을 보유한 과학자들도 많이 있죠. 자, 그래서 modern data scientist 여기 보면은 이 오른쪽 그림에서도 그 수학, 통계를 잘 다룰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domain knowledge, 그리고 프로그래밍 데이터베이스를 다룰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과 visualization을 잘 다룰 수 있어야 되는 게 바로 data scientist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 데이터 과학자는 다재다능한 여러 분야에 걸쳐서 다재다능한 어떤 스킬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data science에 대해서 어떤 스킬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한 visualization 그림이 있습니다. 2013년도에 하더라도요, 여러분. 2013년도에는요, 뭐, data mining, research, statistics, 그 다음에 이 빅데이터 쪽에 있는 Apache Hadoop, data analysis, machine learning, management, Java, 빅데이터 알고리즘, 그 다음에 뭐 mathematics, computer science, SQL, R, operation 이렇게 이 분야가 조금 작은 영역을 차지하면서도 이렇게 뭐 data science skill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2014년도에 되니까 이 각 영역들이 조금씩 넓어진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2015년도 그때 그러니까 이제 좀 더 두꺼운 영역이 많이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뭐 빅데이터 뭐 그리고 data mining analysis 이렇게 커졌죠. 그 다음에 2016년도가 되니까 statistics가 이렇게 떠올랐어요. 그래서 data analysis, statistics, machine learning 이런 게 좀 부각이 더 됐죠. 그리고 2017년도 되니까 machine learning 이렇게 1위에 top을 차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그만큼 이제 지금 현재 뭐 어떤 학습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각각맞는 어떤 스킬로 요구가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밖에도 뭐 통계, 아직도 통계가 이렇게 중요한 어떤 요구사항으로 있고, 그 다음 data analysis 분석도 이런 요구사항으로 있습니다. 이것도 2017년도 결과잖아요. 지금은 또 어떻게 됐는지, 지금은 더 어떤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그런 게 나타난 뭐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그 사이트죠. Kaggle에서 이러한 어떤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과연 Data Science 분야에서 스킬, 어떤 스킬이 필요하냐, 가지고 싶냐, 원하냐, 가지고 있는 스킬은 뭐고, 또 원하는 스킬은 또 무엇인지를 이렇게 투표를, poll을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원하는 스킬, 그리고 여기는 가지고 있는 스킬입니다. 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스킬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코어에 해당하죠. 코어. 그리고 지금 원하는 것들은 뭐 이런 기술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딥러닝, TensorFlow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어떤 Data Science 쪽의 스킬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밖에도 뭐 스파크, 그 다음에 text processing, 그 다음 비정형 데이터 뭐 이런 것들이 이 핫한 그 데이터 과학 쪽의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코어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기술들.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그 Kaggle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설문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지금 현재 딥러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한 25% 이상이 되는데 그거를 원하는 사람은 50%가 넘는 거죠. 그래서 지금 TensorFlow, 딥러닝, TensorFlow, 머신러닝 이런 것들을 다 파이썬 이런 것들을 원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스파크가 있고 text processing 뭐 이런 게 있죠. 자, 근데 지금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은 파이썬과 머신러닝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통계나 그 다음 data visualization 이런 것들을 이미 보유한 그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갖고 싶은 것, 즉 그게 무슨 말이냐면 data scientist로서 필요한 어떤 스킬들이 무엇인지, 어떤 게 중요하게 생각되는 어떤 기술들인지를 알 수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데이터 과학에 대한 어떤 정의, 용어 살펴봤고요. 그리고 데이터 과학자가 무엇인지, 그래서 데이터 과학에 필요한 어떤 스킬들이 있는지를 이렇게 좀 한눈으로 트렌드를 살펴봤습니다.